남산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역사의 흔적들이 많이 있습니다. 남산 순환버스 승강장이 있는 곳으로 지상에는 조선시대 훈련장이었던 남산예장공원이 있습니다. 조선시대부터 일제강점기를 거쳐 중앙정보부 군사독재 시절까지 다양한 역사적 사건이 있었던 곳을 2021년 복원해 일반에게 공개했습니다. 현재 소방재난본부로 사용하고 있는 이 건물은 1995년 안기부가 내곡동으로 옮기기 전까지 사무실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곳은 옛터만 남아있는데요. 중앙정보국 6국이 있었고 민주화운동에 대한 감시와 사찰, 취조가 있었던 아픔이 서린 곳입니다. 남산둘레길에서 한옥마을로 가는 길에 남산소리길이 있는데요. 옛 중앙정보부로 향하던 길입니다. 철문이 달려있던 84m 터널을 지나가면 철문, 타자기 소리 등 5가지 소리를 들을 수 있어 슬픈 기억을 떠올리게 하는 터널이라고 합니다. 이곳은 옛 중앙정보부 5국 별관으로 지금은 서울시 중부공원여가센터 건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